맛있어.
와인이네 여기. 야, 여기 또 와인이고 포도주네. 이야. 이거 먹을 수 있어요?
Sweet 와인이에요. 네, 이거 드셔보세요.
네.
얘 지금 Grand Cru예요.
몇 도짜리요?
십오 도요.
아, 저기 사십오 도래.
음, 여기 포도는 모스카토 포도 사용했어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저기 술 먹다 안주 먹다 또, 또 술을 먹네. 야, 이거 큰일이다 이거. 나 술 먹는 코너 있는지 몰랐어 오늘 이거. 아직도 올려놔. 아, 먼저 이거 쪄서 올려놨는데. 저기 코엑스, 어, 코엑스에서 할 때.
네, 맞아요. 지금도 있어요. 카페쇼에.
아, 내가 카페쇼 갔다 왔어 어젠가 그제. 거기 있는 거 지금, 거기 있는 거 지금 열 군데 다 올리고 있어, 열 군데. 내가 구독자가 육백 명 하나, 오백 명 하나, 삼백 명 열두 개 나가고 지금 찍는 거야 이거. 그 머리가 아파. 나, 나 술은 술 있는지 몰랐지. 저, 저기는 딴 거더라고. 야, 장난 아니다. 이건 또 뭐야? 여기 또 막걸리네. 제주도 막걸리야. 오케이. 사이다네 여기는. 야, 여긴 정신 차리라고 사이다를 주네. 저기 저기가 술 먹었는데.
이것도 술입니다.
야, 엄청 엄청 잘 드시네. 숨도 안 쉬고 드시네 그냥 막. 사이다 도수, 사이다 도수 있어요?
네, 사 도에서 육 도라고 보시면 돼요.
어. 조금만 줘보세요. 조금만. 이건 거의 호프집 그건데?
네, 맞아요.
아, 독일에 갔더니 독일이 잔에 있잖아요. 묶음이 붙여져 있어. 생맥주는. 병맥주는 그냥 저기 창고 가면 쌓여있고 걔네들은 생맥주만 먹더라고.
아,
병맥주가 되게 싸요. 내가 독일 돈 살다 왔거든.
음,
그러니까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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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맥주 안 먹어. 병맥주 대접을 못 받고 이게 생맥주 있잖아. 요거 엄청 맛있더라고 독일이. 독일이 맥주가 팔천 가지요.
독일 맛있죠.
아니, 독일이 저기 맥주 원조잖아. 아, 근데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는 여기가 원조예요?
어, 아니요. 이거 저희도
또 경쟁사가 있어?
많죠.
아, 경쟁사가 많구나.
<laughs>
아유, 머리, 머리 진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유. 고령이다, 고령. 아.
이게 요거예요?
예, 아니요. 이거 만세보령.
요거.
야, 끝내준다. 고령이 저기 머드팩 유명한 데 아니야?
예, 머드팩 유명한데.
그죠? 진흙으로 막 뭐 하는 거, 그지?
예, 예, 예,
거기, 거기도 술 명하는 거야?
예. 예.
와, 어, 맞네. 대박, 소곡주다, 야. 두레박이다, 두레박. 두레박은 없다, 그지? 두, 두레박 쓰고 이제 두레박은 없어. 두레박 어디, 어디로 가? <laughs> 이름이 두레박이야?
아, 원래는 저희가 법인인데, 네.
네. 이거 줘봐요. 아, 서천에서 왔구나.
농업회사, 네, 한산, 예, 한, 근데 업체가 되게 많아요.
저기, 저기랑 똑같네. 아, 진짜? 서천에 가면?
네, 팔십 군데가 있어요.
서, 서천에?
네, 한산소곡주만 팔십 군데. 그래서 한산소곡주가 유명해요.
야, 거기 취재하러 가면 완전 술 취하겠는데, 거기 내가 아는 누님이, 그 춤 잘 추는 누님이 고향이 거기래.
그쵸. 아, 그러세요?
내가 한번 취재하러 가려고 그래. 한번 찍으러. 내가 저, 저기 도자기하고 이 화가들 내가 그것 때문에 도자기만 그 내가 촬영하러 가자. 내가 유튜브 하자, 운영하잖아, 몇 개.
네, 되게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이거는 시음. 아, 가능해요.
아, 이게 유명, 유명한 데구만, 그러면. 아, 나중에 한번 놀러 가야 되겠다. 영주도가 잠깐만, 잠깐만. 영주도가.
도자기 하시니까 도자기에 관심이 있으시군요.
아, 내가 도자기하고 그림 취재, 전국 취재해야 되네요.
네.
전시장 같은데.
네.
근데 유심히 보는 거야, 제가. 야, 완전 이거는 뭐 예술 작품이네. 이야, 이거 그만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먹어. 방산 소곡주.
안산이랑 되게 음료하는 십 원짜리 시음할 가능한.
야, 사장님 안주까지 갖다 놨네. 안주를 먹어야 돼. 아우, 너무 많이 이거 취하네, 술이. 아우.
네.
음.
언니. 내가 어 됐다고 하고서 봤는데 어 없는 줄 알고 내가 다시 보냈어.
신기하다.
내가 보기 내가 정신이 없어. 야.
그래도 한 잔만 주실래? 아무거나.
와인.
요거 줘, 요거, 요거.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얘는 사십 도짜리예요.
추사. 아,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세, 세, 약하다. 저기 사십오 도짜리 있더라고. 야, 이거 맛 특이하다. 맛이 특이한데? 이것도 와인 들어간 거야?
와인을 증류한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인 중요한 거. 추사 김정희, 뭐야, 홍, 홍, 추사 김정희 호딴 거 아니야?
어, 그 뜻도 있고요.
응.
가을 이야기라는 뜻도 있어요.
녹촌이 어디지? 녹촌이요?
드셔보시고 가세요.
잠깐만, 녹, 녹촌은 어디 있는 거예요?
하이볼입니다. 아, 서, 충남 서천에 있습니다.
서천이야?
네, 한번 드셔보세요.
야, 서천에, 서천에 그 술 안 드는 데가 많아요?
네, 한산소곡주가 육십구 개 업체가 있어요.
몇, 몇 개?
육십구 개.
야, 그거, 그거 다 올리려고 하면 며칠, 며칠 취재해야 되겠네?
네, 오늘만 여기 되게 많아요. 다섯 개만 했어요.
오늘만.
여기, 여기에만 해도.
음. 야, 거기 가면 취하겠다.
네.
예순두 개 찍으면 술 취해서 오겠네.
못 오죠, 여기에 취하셔서.
나 한번, 한번 가라, 가려고.
<laughs>
내가 도자기하고 그림 때문에 전국 투어 다니거든.
어, 거기 이쁜 거 많아요. 도자기도 이쁘게 해놨고.
근데 내가 저기 충남 강경 젓갈하고, 강경, 논산, 금산, 금산은 저기 영화 그 뭐지?
아, 네.
금산 인삼 축제 때문에 가봤고.
저 인삼 맛있죠.
음. 아, 한번 가야 되겠다.
네, 한번 놀러 오세요.
그, 그렇게, 그렇게 많다 이거지?
네네, 술이 많죠.
어. 야, 충청도가 술로 또 유명하구나.
네, 물이 맑아가지고 항상.
우리 할아버지가 청주에서 태어났거든.
아, 그러셨구나.
음, 강경에 내가 아는 후배가 술고래가 하나 있어요. 강경이 젓갈 유명한데 이걸 엄청 먹더라고. 관계가 있네. 가족.
아, 저 얼마 전에 강경 가서 젓갈 사왔어요.
그, 그치, 강경이 젓갈 유명해. 내 후배가 술고래가 있어요. 거기서 논산도 가깝다며.
네, 맞아요. 논산이랑 가까워요.
그래갖고, 아, 유명한, 유명한. 나, 나 나중에 한번 가야 되겠다.
네, 한번 놀러 오세요.
음, 이거 뭐야? 간판을 찍어줘. 외국도 아니고 내국이네. 외국이라고 적어놔야지 외국 사람 오죠. 내국이니까 한국 사람만 오면 안 되잖아. 야, 되게 이쁘다. 뭐가 제일 맛있는 거요?
요거는 약주고요.
예, 예.
달달한 거 좋아하시면 요거.
요거 한번 줘봐요. 음, 뭔지만 해도 종류 되게 많다.
요건 딸기주예요.
어이, 왜, 아, 여기 행사라 디스카운트 했구만. 원래 원 가격인데, 그죠? 아니, 가격 올리면 안 되지. 제품을 올려야지. 아, 내가 유튜브 몇 개 운영하거든. 그래서 찍는 거예요.
아, 예.
근데 나 술이 없는 줄 알았지. 딴 거만 있는 줄 알아서 저기 딴 거만 있더라고. 근데 술이 딱 있다고 딱 도는데, 아까 저기서 술 한잔 먹다 안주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아, 또 안주를 먹어야 되는데. 수고. 이게 뭐지? 양천.
감으로 만드신 시음해 보세요.
이건 감 들어간 거예요?
예, 감으로 만들었어요. 와인하고 보드카.
아, 논산 오셨구나. 여긴 또 논산이네. 세상에. 아, 군인들이, 군인들이 논산을, 눈, 논, 논산을 알겠네?
아, 알죠? 예.
이야, 세상에. 이거 봐, 이거.
감으로 만드는 시음해 보세요.
한 잔만 주세요.
뭐 드릴까요?
이, 이 색깔 주세요.
와인을 드릴까요?
음. 이야, 끝내준다, 이거. 여, 여, 이 라인까지만 술이죠?
어, 모르겠어요.
음. 술이, 술이 있는지 몰랐는데, 야, 큰일이다, 이거.
예, 예.
야, 이거 올려놔야지, 뭐, 어떡해. 수고하세요. 이거 갈등이야.
막걸리 시음해보고 가세요.
이건 일단 소주랑 증류주예요. 여유 소주 십구 도, 이십오 도, 사십 도.
아, 사십오 도까지, 내가 사십오 도 먹어봤거든, 지금.
아니, 사십 도, 사십 도요. 사십 도예요, 저희는.
여, 여기는 최고가 사십 도요?
네.
사십오 도짜리가 저기 있더라.
아, 드려볼까요?
이야, 어.
저희 잘 나왔는데. 조금만 드려볼까요? 사십 도?
조금만, 조금만. 어, 이거 큰일이다, 이거 취하겠다. 아, 옛날에 주류박람회 갔다 취했다니까. 주류만 하는데.
네네. 주류박람회에서는 그래요.
아, 주류박람회 갔다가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뭐. 주류박람회 오셔서.
제가 전국 전시장을 이십 년 넘게 다녀. 어제도 코엑스 가서 커피 한 잔 먹, 커피만 열 잔 먹고, 어, 그리고 저기, 어, 어, 그리고 그제 또 어디 갔더라?
카페쇼 가셨구나.
제가 부산하고 저기 어디야, 저기 광주도 가고 그래. 제가 그림하고 도자기 때문에 제가 전국대 다니는데 중간에 전시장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광주 가고 구미까지 제가 가. 구미도요. 구미에 박정희하고 전시장이 생겼어요. 구미꼬라고. 대전은 엑스포, 대구는 엑스코, 광주는 김대중, 뭐 그렇게 되잖아요. 그리고 저 수원에 전시장이 생겼지? 인천에 전시장, 저 인천, 인천 송도에 전시장 생겼죠? 수원역에 전시장 생겼어. 수원역에.
이거 제가 유튜브 때문에 제가 열 개 지금 올리잖아. 그래서 제가 찍는 거야. 육백 명 하나, 오백 명 하나, 삼백 명 제가 열두 개 나왔어요, 지금. 구독자. 내년에 천 명 하나 다거든. 근데 안 올렸는데 올라가더라고요. 안 올렸는데 구독자. 그래서 다시 또 온 거야. 아유. 이게 어제부터 한 거죠?
네, 어제부터.
음. 예산이다, 예산. 예산이죠. 백종원이 고향 예산이죠. 그죠? 예산에서 오셨어? 응?
지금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맞아. 이건 막걸리예요?
네.
조금만 주세요.
육 도짜리, 십이 도짜리 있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사십오 도 까먹었어, 사십오 도. 우와, 맛있다. 우와, 맛있다. 응, thank you. 야, 이거 소채겠다. 큰일이다.
알람 다섯 시 반에 울려서 문 열어라고.
헐.